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배우 패트릭 슈워제네거가 HBO의 인기 시리즈 화이트 로터스 시즌 3에 캐스팅된 후 가족과 나눈 감동적인 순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놀드 슈워제네거의 아들로도 잘 알려진 그는 이번 작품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그리고 이 기회를 어떻게 얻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족에게 캐스팅 소식을 전한 감동적인 순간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2월 16일 패트릭 슈워제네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감동적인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에서 그는 어머니 마리아 슈라이버와 누나 캐서린 슈워제네거에게 HBO 시리즈 화이트 로터스 시즌 3의 메인 캐스트로 합류했다는 소식을 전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게시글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처음엔 비밀로 하라고 해서 가족들이 제가 이상하게 행동하는 걸 눈치챘어요. 엄마는 제가 약혼녀 애비 챔피언과 임신한 줄 알았죠. 결국 소식을 전하며 모두 울었고 그 장면은 도미노처럼 퍼졌어요. 참고로 이 모든 게 식당에서 벌어졌답니다. 다음으로 패트릭의 화이트 로터스 캐스팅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아보겠습니다. 패트릭은 이번 캐스팅이 자신의 경력에서 가장 큰 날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얻기까지 쉽지 않은 과정을 겪었는데요. 오디션 준비 과정에서 그는 처음엔 오디션 소식조차 가족에게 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쇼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원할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기대를 하지 않았죠. 그러나 그의 어머니와 누나는 시즌 1과 2를 함께 보며 왜 너는 이 쇼에 출연하지 않느냐 며 오디션을 강력히 권유했다고 합니다. 결국 패트릭은 태국에서 촬영된 시즌 3에 합류하며 그의 커리어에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화이트 로터스 시즌 3에서 패트릭이 맡은 역할과 스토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패트릭은 섹슨 래틀리프라는 캐릭터를 맡았습니다. 섹슨은 부유한 가문의 장남으로 아버지 티모시와 어머니 빅토리아 사이에서 자란 인물입니다. 캐릭터 특징으로는 자신감 넘치는 알파 남성으로 때로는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이고 가벼운 성격을 보여줍니다. 스토리 배경은 태국 리조트를 배경으로 펼쳐지며 섹슨 가족이 겪는 갈등과 비밀이 주요 스토리를 이루게 됩니다.
가족의 반응도 주목할 만합니다. 프리미어 행사 이후 아버지 아놀드 슈워제네거는 인스타그램에 가족 사진을 올리며 농담을 던졌습니다. 이런 쇼를 보다니, 아들의 누드신을 보고 놀랐다면 거짓말이겠죠. 사과나무 아래 사과가 떨어지는 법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 놓치지 마세요. 아놀드의 유머러스한 반응은 팬들에게 웃음을 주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번 이야기가 특별한 이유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패트릭은 유명한 부모님 덕분에 네포 베이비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지만 이번 캐스팅으로 자신만의 연기력을 입증하려 하고 있습니다. 둘째, 그의 어머니 마리아 슈라이버와 누나 캐서린은 그에게 큰 지지를 보내며 오디션을 독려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연기 경력을 넘어 가족 간 유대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셋째, 화이트 로터스 시리즈는 현대사회의 계급, 부, 관계 문제를 풍자적으로 다루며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도 태국이라는 영적 장소를 배경으로 인간 군상의 어두운 면을 탐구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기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패트릭 슈워제네거는 이번 작품을 통해 배우로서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의 연기가 화이트 로터스 팬들에게 어떤 인상을 남길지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이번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패트릭 슈워제네거와 화이트 로터스 시즌 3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